안녕하세요. 주재훈 이사입니다. 오늘은 미드저니라는 프로그램으로 아바타를 만들고 챗지피티가 써준 대본을 토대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처음 만든 영상이라 많이 부족한데 신기하고 재밌어서 올려봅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봄철에 섭취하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봄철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계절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봄철에 섭취하면 건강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새싹입니다. 새싹은 엄청난 영양가를 가진 슈퍼푸드로 비타민씨와 비타민 K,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적은 칼로리와 지방 함량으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새싹은 샐러드에 올려 먹을 수도 있고 스무디나 주스에 넣어 마실 수도 있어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D, 비타민 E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영양가가 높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봄철에는 계란이 특히 좋은데 그 이유는 계란을 먹으면 에너지를 보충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 카페인과 엘티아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녹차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로를 해소해주는 효과도 있어서 봄철에는 꼭 섭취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C, 비타민 K, 철분, 마그네슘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눈 건강, 뼈 건강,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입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봄철에 섭취하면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